멀쩡한 의사들의
본격 재능 낭비 프로젝트!
나는의사다 시즌 사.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우후!
오늘은 아이유 헌정방송입니다.
그냥 설레네요.
그렇죠.
<laughs>
<laughs>
혹시 이제 이 영상을 아이유님이 보시면 제이와이피는 뭐 진행자인 것 같고 깜씨는 이비인후과 의사니까 설명해 주는 사람인데 가운데 있는 저 친구는 누군가 궁금해하실 수도 있잖아요.
저는 동고자 대장장인이라고 합니다. <laughs> 복부에 불편감이 있으시면 주저 말고 찾아오십시오.
지난 구월 잠실 주경기장에서 아이유가 콘서트를 했습니다. 제이와이피가 현장에 갔다 왔습니다.
오.
어떻게?
그 어렵다는 표를 구해서.
아니 어떻게? 기자 프레스 이거 들고 타, 타고 들어간 거 아니고?
아닙니다. 돈 내고 공식적인 방법으로. 정말 훌륭했는데 공연 중간에 갑자기 아이유가 고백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귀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귀가 너무 아파가지고 리허설을 하는 동안 지옥 같은 하루를 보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아, 이거 왕진도 가능한데 연락을 하지.
너무 힘들었다.
<laughs>
아,
이관 개방증으로 한 일 년 정도 고생을 했다.
일 년이나요?
어떤 병인지에 대해서 어, 대장항문외과 의사한테 물어볼 수는 없잖아.
네. 동고 개방증이면 뭐 이쪽에서 하는 게 맞.
그쵸. 그걸 바로 변실금이라고 합니다. 라고 얘기해 드릴 수 있는데.
그래서 어, 이관 개방증이 어떤 병인지 우리 아이유 헌정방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관 개방증, 이관이 열리는 증상인 것 같은데 이관은 뭡니까?
이관은 코하고 귀를 연결하는 관이에요.
그걸 왜 연결해야 돼요?
중이 안에는 늘 물이 들어가면 안 되는 공간인데 공기는 들어가야 되거든요. 물이 들어가면 중이염이 생기죠. 염증도 쉽게 생기고. 근데 코 안에는 늘 물이 상주하잖아요. 콧물. 이 공간 때문에 우리가 소리를 증폭해서 듣는 건데 이 공간이 공기가 안 통하면 썩거든요.
쉽게 말하면 중이라는 곳은 고막 안쪽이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그 공기가 고막으로 막혀 있으니 어딘가로 뚫려야 되는데 뚫린 데가 환기가 결국 코로밖에 안 된다.
환기가 한 번씩은 돼야 돼. 그렇죠.
그래서 공간이 생긴다.
그렇죠.
근데 콧물이 들어가면 문제가 생긴다.
안 돼. 어. 그래서 침이 삼킬 때만 한 번씩 열리게 설계가 돼 있어요.
오.
왜냐면 침을 삼킬 때는 코 안에 있는 콧물이 다 목 뒤로 넘어가거든.
넘어가니까.
그러니까 넘어갈 때만 한 번씩 열어주는 거야.
침을 삼킬 때만 잠깐 열렸다가 늘 닫혀 있는 게 이관이다.
잠깐 열렸다 바로 닫혀. 이관이다.
그러면 이관 개방증이라는 거는 바로 알겠는데?
그게 항상 열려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어.
자동문이 그때만 열렸는데 고장났어.
그렇지.
열려 있어. 왜 생깁니까, 일단?
대개는, 대개는, 음, 체중, <laughs> 대개는,
대게는 맛있어요. 대게는 맛있습니다.
대개는 체중 변화가 있을 때 많이 생겨요. 이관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똥꼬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우리가 침을 삼킬 때만 한 번씩 벌어지고 다시 닫히잖아요. 그런데 이 안에 공간이 그 지방층이 있거든요.
네.
지방층이 있어서 꼭 이렇게 눌려지는 건데 살이 빠지면 이게 꼭 뱃살만 빠지지 않잖아.
음.
얼굴 살도 빠지잖아. 이관살도 빠져요. 그래서 체중을 급격하게 감량하거나 아니면은 뭐 우리 몸에 갑자기 너무 피곤하거나 이러면은 이게 이관개방증이 옵니다.
거꾸로 체중이 급격하게 늘어날 때 생기진 않겠네요, 그러면?
이관개방증이 아니라 이관이 폐쇄, 어, 폐쇄증이 생기기.
폐쇄증이 되겠다. 청력에 문제가 생기긴 하겠네요. 그것도 약간.
그건 중이염이 생겨요, 되게. 환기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일 년 전쯤에 그러면 우리 이지은님께서 다이어트를 심하게 했었던
네, 네. 우리 힘들 때 살이 안 빠져도 얼굴 살 빠지거든.
얼굴이 헬스케지니까.
어, 얼굴, 그래서 얼굴 반쪽 됐다 그러잖아.
아.
우리 힘들 때.
맞아, 맞아.
그때 이관살도 빠지면서 심한 체중 변화, 그러니까 급격한 체중 감소, 다이어트 이런 거 말고 다른 경우는 또 생기는 거.
그럼. 네, 네. 별로 없어요. 일시적으로 생겼다가 대부분은 또 일시적으로 좋아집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한 번 빠진 살은 언젠간 돌아오거든요. <laughs> 네,
<laughs> 요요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게 닫혀 있어야 되는데 쭉 열려 있어.
네.
그럼 뭔 일이 생겨요? 이게 이제 증상이잖아.
그러니까 코에 있는 콧물이 역류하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가 그 이야기할 때 듣는 내 목소리는 이관이 막혀 있을 때 내 목소리거든요.
음,
근데 이관이 열려 있으니까 내 목소리가 입으로 나와서 귀에 들리는 것보다 빨리 입안에서 귀로 들어가서 들려.
이쪽으로 들려.
뭔가 이상하겠네요, 느낌이.
네, 왕왕거리죠.
울리겠네.
네, 울려요. 동굴 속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가강청이라고 하거든요. 내 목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
아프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아프진 않아요. 중이염이 생기면 이제 통증이 있을 수 있는데
좀 그럴 수 있겠지만.
열린 것만으로는 아프지 않지만,
이 차적으로 합병증이 생긴 경우고, 대개는 자가강청이 너무 불편해서 오시죠.
그러면 그 상태에서 인이어까지 끼고 뭔가를 하려면은
아, 엄청 힘들죠. 가수들도 자기 모니터링 되는 소리를 못 들으면 제대로 멋진 노래를 부르기가 힘들어요. 근데 그거를 자가강청 때문에 평소에 듣던 내 목소리가 아니니까 어, 노래 부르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힘든 일이죠.
다이어트를 심하게 해가지고 이관개방증이 생겼어요.
네.
다시 살이 쪄, 요요 때문에. 네. 그러면 좋아집니까?
대부분 좋아져요. 보통 우리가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봐요.
좋아지기까지?
요요까지. <laughs>
그거 말고 다른 뭔가 이비인후과, 아, 왕진 가면 뭐 해드릴 게 있어야 왕진을 갈 거 아니에요.
이제 응급하게 처치하는 방법들은, 우리가 얼굴 살 빠지거나 그러면은 성형외과에서 뭐 해요? 필러 놓자, 필러.
음, 음, 음.
마찬가지로 이관에다가도 필러를 넣기도 합니다.
어떡해?
코를 통해서 들어가가지고요. 이관 입구가 보여요. 내시경을 타고 들어가면 이관에다가 살이 빠진 곳에 필러를 넣어가지고 빵빵하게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요요가 오기 전까지 필러가 그 공간을 좀 막고 있을 수 있도록.
그럼 나중에 다시 체중이 늘어났는데 막혀서 문제되는 건 안 생긴다?
필러는 계속 가지 않으니까요. 아주 드물어요. 아주 드물어요. 저도 지금까지 그렇게 자주 반복돼서 결국 거의 안 녹는 필러를 넣으신 환자분을 한 번 경험한 적이 있는데, 그런 경우는 대개 음, 코 안에 있는 이관에다가 그렇게 단단한 필러를 넣게 되면 고막 바깥쪽에다 구멍을 뚫어가지고 환기관을 삽입해요. 중이염 생기지 말라고.
그러면 고막을 통해서 또 들어오는,
공기가 들어가는 거죠. 그런 식으로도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관 개방증이 뭐 큰 병이냐? 사실은 큰 병은 아니에요. 이관 개방증은 당장 치료가 별 방법도 없는 대신에 치료를 안 한다고 해서 더 악화되거나 뭐 나중에 정말 청력을 잃어버린다거나 이렇게 부차적으로 크게 문제되는 경우는 사실 많지 않아요.
보통 사람한테는 약간 불편한 거지만 아이유님 같은 분한테는 어마어마하게 불편한.
아니, 가수니까. 예.
일반인도 많이 불편해요.
양쪽으로 잘 생기나요? 한쪽으로만 잘 생기나요?
한쪽으로 많이 와요. 예, 양쪽으로 오는 경우도 있는데 뭐 양쪽까지 오는 경우보다는 한쪽으로 오는 경우는 환자분들을 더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음, 아이유님이 앞으로도 또 이런 일을 겪으면 안 되잖아.
네, 네.
재발 잘합니까?
재발하는 경우는 더러 있어요. 근데 이 유병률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저는 다시 안 생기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저도 아. 기도하겠습니다. 자, 아이유님의 건강을 기원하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유 사랑합니다.
저도요.
저도요. <laughs>